안녕하세요. 오늘도 가장 쉽게 알려주는 이지유 TV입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셨나요? 오늘은 오프닝 멘트도 이렇게 있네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요, 여러 가지 질문을 바탕으로 저희가 오늘 Q&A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기대되시죠? 반영구에 궁금한 예를 들면은 임산부 할 수 있나요? 이런 것들, 기타 등등의 다양한 질문들이 있겠죠? 오늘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게요. 좀 이따 만나요. 안녕. <laughs> 네, 저희가 Q&A를 갖기 위해서 눈썹에 대한 질문 12가지, 입술에 관한 질문 10가지를 받았는데요. 그래서 총 22가지의 질문에 대한 Q&A를 답해드릴게요. 여러분들 기대되시죠? 첫 번째 질문입니다. 저희 메이지유에서는 시술 도구 위생을 정말 철저히 하고 있는데요. 일단 저 또한도 병원에서 근무한 경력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무려 5년 가까이를 병원에서 일을 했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일단 위생 개념에 대해서 진짜 많이 철저하게 하고 있는데요. 자외선 소독기를 이용해서 또 살균 소독도 하고, 그 다음에 뭐니 뭐니 해도 중요한 니들 같은 경우는 멸균된 제품, 허가가 된 제품만 이용하고 있다는 거, 그거를 강조하고 싶네요. 그리고 요즘에는 코로나도 있어서 방역업체도 일주일마다 부르고 있고요. 이불도 매일매일 빨고 있고요. 진짜 멸균실이다 할 만큼 <laughs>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통증은요, 이거는 솔직히 약간 손님의 컨디션에 따라서도 다르기도 하고요. 손님들 피부의 그거 깊이, 약간 두께감 그런 것 때문에서도 그렇고요. 저희가 근데 이제 반영구는 표피에만 시술을 하죠. 막 진피까지 해서 되게 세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또 미세 통증 방지제까지 크림도 바르고 시술이 들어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안 아프게 시술은 받으실 수 있으세요. 그런데 여러분들 중에 약간 통증도 나는 예민하다, 그렇다고 하면 미리 시술자에게 좀 저는 통증을 많이 느끼니까 좀 안 아프게 해주세요 하면서 통증 방지제 시간을 늘리던지, 아니면 통증 방지제 제품 자체를 조금 더 좀 강력한 걸로 바꾸던지, 아니면 시술을 단계 단계별로 좀 조절해서 약하게 시술하던지, 그런 방법을 통해서 이렇게 통증이 하나도 없이도 시술할 수 있답니다. 네, 맞아요. 생리 중일 때는 여자들 몸 상태가 많이 예민해지죠. 그리고 일단 모세혈관도 확장돼 있고 컨디션이나 이런 게 예민하다 보니까 작은 통증도 바로바로 느껴질 수 있다. 생리 전후 그 좀 앞뒤로 일주일간은 좀 안 하시는 게 좋다. 그렇게 안내해 드릴게요. BS입니다. 왜냐면 임산부일 때는 정말로 어떤 문제가 생길지 모르잖아요. 통증을 방지하기 위해서 통증 방지제를 바르고 있는데 그 성분이 어떻게 작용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최대한 임신 중이실 때는 시술 자체를 아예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5주, 6주 차에는 괜찮지 않냐 뭐 하시는데, 저희 메이지유에서는 그래도 최대한의 안전, 고객님들의 그런 거를 위해서 저희는 시술을 하지 않고 있어요. 이 얘기도 덧드려 드릴게요. 일단은 임신 중에 뭐 했다 해서 그게 뭔가 문제가 됐다 한 거는 발표가 된 거는 없어요. 저희가 예방 차원에서 이제 조심한다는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눈썹 같은 경우에는요, 시술 자체 소요 시간만 따지면 20, 30분밖에 걸리지 않아요. 그리고 디자인 10분, 시술 시간 20분, 뭐 이래저래 사후 관리 5분 정도 더 칠 수 있겠고요. 거기에 통증 방지제 20분에서 30분, 이러면 1시간 정도 보면 되겠네요. 총 토탈 따져서 진짜 상담이 많이 길어지면 1시간 반까지도 가겠지만 실제 시술 자체 시간은 20분에서 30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먼저 눈썹이 잔은이 있어도 시술할 수 있어요. 먼저 근데는 시술할 수 있는 경우와 할 수 없는 경우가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시술할 수 있는 경우는 일단은 잔은 상태가 너무 진하지 않은 거예요. 아니면 진하다 하더라도 우리가 앞으로 디자인할 모양이 그거에서 많은 차이, 많은 변화가 없다는 거죠. 눈썹이 얇았는데 커지는 거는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그럴 때는 괜찮지만 예를 들어서 아예 위치 자체가 이렇게 다르거나 아니면 뭐 모양 자체가 너무 차이가 나거나 그럴 때는 조금 레이저를 하시고 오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게 아니라 살짝 푸르스름한 느낌, 그리고 나는 디자인이 그전에 너무 얇았는데 약간만 여기서 더 두껍게 하고 싶어요, 요 정도의 느낌이라면 지금 눈썹 문신에 잔은이 있어도 충분히 가능하세요. 네, 세수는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바로 당일 세수가 가능하다고 안내하고 있어요. 정말로 표피에 시술을 하고 기저층에 진피까지 들어가지 않고 피 안 나게 시술을 하는 반영구 업체에서 시술을 받으셨다면 솔직히 당일 세수한다고 해서 그게 뭐 염증을 유발한다거나 문제가 크게 생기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차피 물 살짝 닦고 바로바로 닦으시잖아요. 여러분들이 뭐 샤워를 하거나 뭐 사우나를 간다거나 그런 행동이 아니시라면 잠깐 닦고 닦는 행동들은 괜찮을 것 같고요. 그런데 비누나 폼클렌징이 다는 행동은 삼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표백 성분, 약간 계면활성제 성분 때문에 우리가 넣었던 색소, 천연 색소가 빠지기가 십상이겠죠. 그래서 그게 빠지고 나면은 홈만 있고 색은 빠져버렸어요. 그러면 빨간색처럼 잔은만 생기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폼클렌징을 쓰거나 비누를 쓰거나 하는 세안은 하지 않고 사우나나 찜질방 이렇게 습한 곳에 가서 세수하는 건 안 되지만 간단한 세안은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결론 내드릴게요. 네, 시술 후 술이나 담배는 언제부터 가능한가요? 질문하셨는데요. 근데 뭐 괜찮죠. 뭐 여태까지 뭐 담배를 폈다고 해서 뭔가 문제가 되는 사건이나 사고들은 없었으니까요. 저희가 뭐 수술을 하거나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괜찮긴 하지만 그래도 술 같은 경우에는 혹시라도 염증이나 그런 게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당일 술은 조금 안 드시는 거를 추천은 하고 있어요. 술, 담배? 이왕이면 이참에 끊어보시는 거 추천합니다. <laughs> 네, 그렇게 큰 영향은 주지 않지만 그래도 좀 조심하면 더 좋다, 이렇게 안내해 드릴게요.
리터치 같은 경우에는요, 보통은 떨어지고 뭐 새살이 다시 재생되고 올라오는 주기가 보통 28일 주기예요, 평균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28일 뒤부터 하는 게 좋다라고 하지만 이 주기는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28일에서 35일, 그러니까 한 달째 받는 게 제일 좋다 안내하고 있고요. 한 달 지나서 두 달, 세 달 지나면 리터치 추가 리터치비 달래요 막 이런 데도 많이 있어요. 왜냐면 점점 시간이 지날 때까지 리터치를 안 받으면 많이 지워져요. 처음부터 디자인 틀부터 다시 다 잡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리터치가 간단히 끝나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이왕이면 가장 색소도 잘 들어가고 피부도 딱 재생이 바로 되었을 때, 피부가 다 아물었을 때 그때 바로 안 들어간 부분들을 바로바로 체크해서 넣는 거죠. 요 부분이 잘 빠지네, 요 부분은 안 빠졌네. 그러면 선택적인 반영구가 될 수 있죠. 그런데 나중에 되어서 두 달이 세 달 있다 보면은 다 빠져 있겠죠. 그러면 어디가 잘 빠지는 부위인지 모르고 다 진하게 또 진하게 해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걸로 인해서 또 얼룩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한 달째가 제일 좋아요. 리터치 꼭 받아야 해요. 요즘은 시술 직후도 자연스러운 반영구를 많이 추구하세요. 그렇다 보니까 저희가 시술 직후에도 자연스럽게 연하게 피부 깊이를 딱 진짜로 기저층까지 유지해서 하는데 확실히 얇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한 50% 가까이 빠지게 된단 말이죠. 그럼 너무 연하잖아요. 그래서 리터치까지 좀 자연스럽게 받아놓으면 계속 진하게 시술을 하지 않아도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리터치 안 받고 한 번에 끝내주세요 하게 되면 첫날 진짜로 짱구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좀 자연스럽게 연하게 해서 수시로 뭐 1년마다 2년마다 이렇게 하시는 게 제일 예쁘고 또 그리고 피부 깊이도 안전하게 들어가면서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리터치 꼭 받으세요. 안 들어간 부분들도 살짝살짝 체크하면 또 올해도 유지되니까요. 유지기간은 개인차가 있어요. 왜냐? 신진대사 때문이에요. 유지기간은 짧게는 6개월, 많게는 5년까지도 유지되는 분을 봤는데요. 어떤 분들은 뭐 피부가 빨리빨리 재생되고 또 이제 뭐 사우나나 운동, 골프 같은 거 요즘에 많이 치잖아요. 땀 같은 거 많이 흘리게 되면은 이게 약간 삼투압처럼 땀에 의해서 계속 지워지나 봐요. 그래서 내가 운동이나 사우나, 수영장 어떻죠? 염소 표백물, 그렇죠. 그래서 그런 곳에 많이 다니게 되면은 색깔이 빠질 수 있어요. 첫 번째 이제 조금 오래 유지하는 거는요, 하시는 분들한테 부스터나 좀 이렇게 착색제 같은 거 같이 해서 오래 유지되게 해달라고 시술자한테 말하면 다 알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 하시면 좋아요. 저희 그리다 칼라에, 메이지유 칼라에는 다 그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좀 더 오래 유지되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제 집에서 유지할 때도 펜슬, 브로우, 마스카라 계속 이렇게 계속 건들면 표피가 계속 탈각되면 계속 점점 점점 색이 좀 빨리 빠지기는 좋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거 안 건드리는 게 좋다. 솔직히 제일 안 건드리는 게 제일 맞답니다. 이제는 두 번째 입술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입술 Q&A 해보겠습니다.
필러 맞고 나서 바로 직후는 어려워요. 왜냐면 필러를 하고 나서 모양을 의사 선생님께서 잡아주시잖아요. 그런데 저희가 반영구 색소를 주입하기 위해서 텐션을 주죠. 그러면 입술이 반영구 이렇게 눌려지잖아요. 그래서 필러 맞고 난 직후는 어려울 것 같고 6개월 정도는 지나야 될 것 같네요. 네, 반영구 시술 후에 필러 맞는 거 어떻게 보면 그게 더 나을 수는 있을 텐데요. 요즘에는요, 반영구 시술도요, 저희도 모양을 아예 변화를 시켜드리거든요. 그래서 모양이 바뀌어서 필러 시술 안 받아도 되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입꼬리 살짝 올라간 모양으로 해드리기도 하고, 입술 얇으신 분들 밑으로 확장해드리기도 하고. 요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고무판. 이렇게 보면 이해되실까요? 요거는 아무것도 없는 그런 빈 종이에 저희가 입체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음영감을 줘서 이렇게 반영구 시술을 하는 거예요. 저희 메이지유에 실제로 숙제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그 디자인도 그려가지고 이렇게 자랑. 그래서 이렇게 디자인을 저희가 배우고 있어요. 차라리 반영구 시술을 먼저 받아보시고 그리고 나서도 필러가 필요한지 안 한지 한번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입술 반영구 통증은요, 이제는 말씀드릴 수 있어요. 없어요. 지금은 입술의 붓기도 최대한 최소화시키고 깊이 같은 거나 최대한 피를 안 나게 하는 저희는 그런 시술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통증도 조금 확실히 줄었을 뿐더러 입술 통증 방지제는 조금 많이 강해요. 그래서 통증을 아예 못 느낄 정도까지도 돼요. 그래서 진짜로 안 아프게 시술할 수 있어요. 요즘에 안 부어요. 저희가 하는 방법이 옛날과 조금 달라지게 저희는 텐션을 이렇게 크게 주거나 피부를 깊이 있게 찌르지 않아요. 왜냐면 붓는 현상이 왜 생겼냐면요, 피를 나게 하니까 안에 있는 혈관이 부어서 난 거잖아요. 피가 터지면서 그렇게 하면서 입술이 부어졌는데, 이제는 저희 메이지유에서 매일 강조했던 게 뭐예요? 피 안 나는 시술을 하고 있다. 요거 엄청 강조했잖아요. 그래서 피 안 나게 하는 시술을 함으로 인해서 저희는 붓기를 최소화하고 있고, 실제 시술 끝나고 나서도 생각보다 붓기가 하나도 없어서 그 살짝 부은 느낌이 좋아서 너무 이대로 안 빠졌으면 좋겠다고 하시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정말 저는 입술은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 입술 소요 시간은 솔직히 보통 시술 시간이 30분에서 1시간 내외예요. 입술도 마찬가지고 두피나 이런 뭐 면적이 큰 거 아닌 고쳐는 입술은 진짜 20분, 30분 내로 끝낼 수 있어요. 왜냐면 눈썹은 뭐 디자인 잡고 뭐 하고 이게 진짜 오래 걸리는데, 입술은 일단은 웬만한 사람들이 모양이 다 갖춰져 있잖아요. 거기서 살짝 수정, 거기서 살짝 찌그러진 부분 확대, 뭐 요 정도의 수준이니까 충분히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좋아요. 유지기간은 가장 반영구 중에서도 가장 오래 유지돼요. 왜냐면 입술은 붉은색 색소, 붉은색 색소는 가장 오래 유지되는 색소거든요. 입술 반영구는 한 번 하고 나면 8년 가까이가 유지되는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실제로 입술 반영구를 했거든요.
지금 아무것도 안 발랐어요. 아무것도. 입술 같은 경우에는 붉은색 색소가 가장 오래 남아요. 8년까지도 유지되기도 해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그 뭐죠? 눈썹 같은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하잖아요. 요즘은 짱구처럼 진하게 안 하잖아요. 내추럴한 뭐 갈색이나 라이트한 것도, 라이트한 브라운도 많이 하기 때문에 탈색도 많이 하니까 머리가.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색깔 자체가 한 연하고 자연스러운 걸 추구해서 1, 2년 만에 하기도 하고요. 아이라인은 어떻죠? 까맣죠? 진하고 까맣다 보니까 2년에서 5년 이상 유지되고요. 헤어라인 어때요? 헤어라인 같은 경우에는 갈색 모발도 많으니까 한 3년에서 4년. 근데 N4로 한 올 한 올 자연스럽게 할 때는 한 1, 2년 유지되지만 빽빽하게 이 공간을 두피 그라데이션, MTS 그런 거 이게 점점점 해가지고 하는 거나 아니면 그라데이션으로 빽빽하게 채우거나 정수리 같은 거 어두운 색소, 블랙 색소 그런 거 들어가게 되면 5년도 유지되죠. 그러니까 이거는 또 시술 부위에 따라 색깔에 따라 조금 유지되는 기간도 다를 것 같아요. 헤르페스 면역력이 조금 약해지면 생기는 질환이죠. 그런데 우리가 입술 반영구를 통해서 입술 각질이나 이 피부 장벽을 무너뜨려 놓으니까 헤르페스가 생기기가 더 좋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냐, 먼저 입술 반영구를 계획하고 계신 분이라면 병원에 가셔서 처방을 미리 받으시거나 병원까지 안 되면 약국에 가면 헤르페스 방지하는 연고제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하시고 나서 바르는 크림이고, 병원 가서 처방받는 건 먹는 약이거든요. 5일 동안 먹는 약. 그래서 그런 거 받으셔서 먼저 미리 먹으시면 그런 헤르페스 안 생기게끔 예방하실 수 있고요. 일단 좀 피 안 나게 시술하는 곳을 잘 찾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시술 후에 관리인데요. 내가 건강 상태, 영양 상태가 좋으면 굳이 생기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시술 끝나고 나서부터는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잠도 푹 주무시고 비타민제도 드시고, 그 다음에 헤르페스 그 약 같은 거 갖고 오시면 저희 진짜 한 100명 시술해야 헤르페스 한 명 날까요? 진짜로 안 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렇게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술자 하시면은 그런 거 고객님한테 미리 안내. 그래서 약 처방 받아라, 시술 후에 비타민이나 영양제 꼭 챙겨 먹어서 피곤하지 말아라, 그렇게 안내해 주세요. 그럼 안 생겨요. 안 돼요. X. 네. 왜 안 되냐면요. 저희가 피부를 어떻게 보면은 다 이렇게 약간 미세 주입술이죠. 피부를 기스를 내서 살짝 주입을 했으니까 여러분들 입술 최대한 안 건드려야 되거든요. 색깔이 잘 안착될 수 있도록. 그런데 여기 우리는 국물 음식들이 많아요. 매운 거. 그러면 국을 계속 떠먹으면서 고춧가루나 이런 게 계속 낑기거나 뜨거운 음식이 닿으면 자극이 될 수밖에 없겠죠. 최대한 시술 부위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게 좋다. 그래서 음식 같은 거나 먹을 때도 입 안으로 이렇게 싹 넣어서 드시거나 아니면 조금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들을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염을 시키지 마라, 그렇게 안내해 드릴게요.
저희가 피 안 나는 시술을 하기 때문에 물이 닿아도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문제는 치약 같은 거, 약간 화학제 그런 게 이제 닿으면 좀 따가울 수 있으니까 좀 가글이나 그런 방법으로 해서 하루 정도만 조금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날 되면 또 미세하게 이렇게 막이 또 생기면서 또 안 아프시거든요. 그런 물은 괜찮아요. 물 같은 거는 충분히 닿아도 괜찮습니다. 압력이 가해져도, 네, 근데 이거 솔직히 안 해봐가지고 모르겠는데, 근데 솔직히 조금은 안 좋을 것 같긴 해요. 입술 반영구 하고 나서 직후라고 하면요. 근데 입술 반영구 하고 각질이 다 떨어지고 그 다음부터는 상관이 없어요. 아무 자극이 있어도 되거든요. 뽀뽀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안착되는 그 일주일 사이에는 조금 이왕이면은 좀 너무 이뻐 보여도 좀 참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어떻게 오늘의 반영구 Q&A 한번 여러분들 고객님들 입장에서 이제 궁금해 하셨던 것들 저희가 질문을 해드려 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떻게 많이 궁금한 것들이 해소가 되셨나요? 그러면 오늘 이걸 보시는 이지유 TV의 또 구독자분들 중에 또 시술하시는 반영구 원장님들 많이 있다는 걸로 알고 있어요. 또 여러분들 시술하시는 입장에서 조금 어렵거나 안 되시는 부분, 조금 질문하고 싶으신 부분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가 그것도 질문을 또 모아 모아 모아서 정말 알차게 좀 여러분들의 Q&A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또 만나요. 안녕. 감사합니다.